다음은 과학 수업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실험 수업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실험 수업에 대해서 학생들의 요구도 많고 교사들의 의지도 강하지만 환경적 요인이 좀 부족해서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형편입니다. 그렇지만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실험이기 때문에 실험 수업에 대한 어떤 이론적 배경을 알 필요는 있습니다. 실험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탐구를 위한 실험이 있을 수 있고 과학적 사실을 보여주는 예시적 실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탐구적 실험은 문제를 확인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가설을 설정하고 그리고 실험을 설계한 다음에 실제 실험을 수행한 이후에 자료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여 결론에 이르는 그와 같은 과정이 대표적인 실험들이 되겠죠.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는 짧은 시간과 학생의 수가 많기 때문에 예시적으로 실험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시적으로 실험할 때는 어떤 개념이나 어떤 그 현상들을 적절하게 학생들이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실험의 역할은 어떤 기술을 새롭게 개발하거나 예시를 보여준다거나 또는 어떤 동기를 부여한다거나 또는 새로운 것에 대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험 수업은 제일 먼저 과학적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때 과학 지식이라는 것은 명제적 지식 또는 개념적 지식이 되겠죠. 수업 시간에 배웠던, 이론 시간에 배웠던 과학적 개념이나 법칙 이론들이 어떻게 현상에 나타나는가를 확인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절차적 지식이 되겠습니다. 탐구를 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문제 해결 방법들을 숙지하게 되겠죠. 또 한 가지는 과학의 본성에 대한 이해입니다. 지금까지 과학 지식이나 법칙이나 개념들은 오랜 기간 동안 역사 속에서 수많은 과학자들이 실험 활동을 통해서, 탐구 활동을 통해서 해왔기 때문에 어떤 실패라든가 성공이라든가 이와 같은 기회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직접 성공할 경우와 실패할 경우를 통해서 과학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에 대한, 또는 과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과학의 본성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험은 과학적 태도를 함양시킵니다. 이 과학적 태도는 크게 과학에 대한 태도와 과학적 태도가 있습니다. 과학에 대한 태도는 과학에 대해서 재밌다, 흥미롭다, 즐겁다, 이와 같이 과학 자체에 대한 어떤 자신의 어떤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라면은 과학적 태도는 과학을 하면서 임해야 될 자세들에 관한 것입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협동심이라든가 또는 친구들의 어떤 의견을 받아들여서 자기 것을 고치려고 하는 비판성이라든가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측정한 데이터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객관성이라든가 그리고 이 실험에 대해서 끝 마무리를 짓고 청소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실험 결과를 조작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정직성, 이와 같은 것들이 길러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실험 수업은 지식, 태도, 방법이라고 하는 과학교육의 기본적인 3대 목표를 달성하는 데도 굉장히 유용한 수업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실험 수업의 중요한 목적은 탐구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탐구 능력이라는 것은 눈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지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이 손으로 만지는 기능을 보통 매뉴얼 스킬 또는 조작적 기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조작적 기능을 통해야 측정하거나 뭘 이렇게 물건을 배치하거나 하는 능력들이 생겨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과학적 사고력은 실험하는 중간중간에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정보를 수집할 때 생각을 논리적으로 또는 창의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실험을 통해서 과학 탐구라는 것을 달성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험은 크게 또 여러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보통 헤론이 제시했던 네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문제를 어떻게 찾아내느냐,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가는 방법을 어떻게 알아내느냐, 그리고 그 해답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실험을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제, 방법, 해답을 전부 다 알려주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 제일 마지막 단계는 문제, 방법, 해답을 모두 알려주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네 가지 조합에 의해서 실험이 구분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심프슨과 앤더슨은 크게 실험을 6가지 유형으로 나눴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확인 실험입니다. 우리가 보통 교과서에서 많이 보거나 또는 교실에서 또는 실험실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추상적인 어떤 지식을 구체적으로 이해시키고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이 되겠죠. 두 번째는 탐색 실험입니다. 어떤 새로운 소재나 어떤 현상에 대해서 학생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또는 여러 가지 관심을 갖도록 해줄 수 있는 실험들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귀납적 실험입니다. 다양한 사실들을 여러 번 해봄으로써 일반화해서 어떤 원리를 이해하거나 원리를 도출하도록 만드는 과정의 실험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연역적 실험입니다. 연역적 실험은 이미 수업 시간에 개념을 배웠기 때문에 그 개념으로부터 어떤 현상을 통해서 가설을 성립해서 그 현상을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기술개발 실험입니다. 이건 단순하게 뭐 유리를 제공한다든가 뭐 어떤 뭘 제작을 한다든가 어떤 표본을 만든다든가 같이 단순한 어떤 매뉴얼 스킬을 넓힐 수 있는 실험들이 될 것이고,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기술이 개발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이 실험의 유형은 실제 학교 수업에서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확인 실험을 하겠지만 앞으로는 이 탐색 실험이라든가 연역적 실험 쪽으로 훨씬 더 많은 기회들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실험을 할 때 우리가 아주 복잡한 실험기구를 이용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한 종이 가지고만 실험하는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릴 때부터 아이들과 함께 날리던 장난감이 있습니다. 종이 한 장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종이 비행기입니다. 종이 비행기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단순하다고 생각하죠. 그렇지만 이 종이 비행기도 엄청난 과학적 원리가 들어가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종이 비행기 날리기 대회도 있을 정도입니다. 보통 종이 비행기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배꼽 비행기라고 하는 표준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날렵한 모습으로 멀리까지 날아가는 제트기 유형이 있고, 그리고 유선형으로 바람을 잘 타고 날아가는 트릭스터 구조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걸 택하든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만드는 과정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영상은 제트기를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를 펼친 다음에 위로 반을 접고요. 양쪽 모서리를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접어내립니다. 이렇게 만든 종이 비행기의 가운데 교차 부분을 테이프로 고정시킨 후 날개를 접었다 편 후 다시 한번 날개와 수직 꼬리 날개 부분에 가위집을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깥 모서리 날개를 다시 한번 더 접어내립니다. 이렇게 접고 나면 완벽한 제트기 모양의 비행기가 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나요? 이 영상에 의해서 나타난 제트기는 방향을 우리가 마음대로 정해서 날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과학적 원리가 들어갑니다. 방향을 오른쪽으로 가게 하거나 왼쪽으로 가게 할 때는 이 방향타를 조정해서 할 수가 있고요. 날개 꼬리 부분을 약간 가위로 잘라낸 다음에 접는 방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승강타를 이용해서 또 비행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이 비행기를 만든 다음에 승강타와 방향타를 잘 만드셔서 어떤 특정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비행기를 한번 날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학생들과 함께 그 원리가 무엇인지 논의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충분히 우리가 어떤 확인 실험뿐만 아니라 귀납적 실험, 인역적 실험을 모두 포함하는 그런 활동으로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